하지만 희망의 불씨를 지키기 위해 그들은 멈출 수 없었습니다. 가장 먼저 부딪힌 현실적인 벽은 바로 매일의 식탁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익숙한 맛에 길들여진 아이들은 알록달록한 채소와 생선, 견과류, 그리고 통곡물로 가득 채워진 새로운 식단에 좀처럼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식사 시간마다 이거 맛없어요. 왜 맨날 이런 것만 먹어야 해요? 예전처럼 맛있는 것 좀 먹고 싶어요. 같은 불평과 투정이 쏟아져 나왔죠. 때로는 숟가락을 아예 놓아버리거나 억지로 몇 숟가락 뜨는 시늉만 하는 날도 많았습니다. 남편 역시 굳이 이렇게까지 유난을 떨어야 하나 하는 의구심 섞인 시선을 보낼 때도 있었습니다. 온 가족이 오랜 식습관을 바꾸는 일이 얼마나 고되고 어려운 일인지 매일의 식탁 위에서 여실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장보기는 마치 미지의 탐험과 같았습니다. 낯선 이름의 유기농 곡물, 처음 보는 이국적인 채소, 그리고 일반 마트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특이한 식재료들 앞에서 부모님은 매번 망설이곤 했습니다. 비싼 가격표 앞에서 한숨을 쉬면서도 이것이 아이에게 더 나은 미래를 가져다 줄 수도 있다는 생각에 기꺼이 지갑을 열었죠. 주방에서의 시간은 더욱 고통스러웠습니다. 설탕과 소금, 그리고 조미료의 맛에 익숙했던 손맛은 건강한 재료만으로 깊은 맛을 내는 법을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했습니다. 새로운 조리법을 익히기 위해 요리책을 펼쳐들고 씨름하기 일쑤였고, 때로는 너무 많은 재료를 넣다가 실패하고, 때로는 맛이 없어 가족들이 숟가락을 놓는 날도 부지기수였습니다. 부엌은 매일 전쟁터 같았고 부모님의 어깨는 무거워졌습니다. 좌절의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이 노력이 과연 헛된 것은 아닐까 하는 회의감이